존 보글의 생애와 유산. 학창시절 및 초기 생애. 존 보글은 1929년 5월 8일 미국 뉴저지주 몽클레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대공황 시기에 태어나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자랐습니다. 보글은 프린스턴 대학교에 입학하여 경제학을 전공했습니다. 그의 학위 논문 주제는 경제적 상호작용의 성격이었으며 이 논문에서 인덱스 펀드의 개념을 처음으로 제안했습니다. 그는 프린스턴에서의 학문적 성취를 통해 투자 철학과 금융산업에 대한 깊은 이해를 쌓았습니다. 경력과 인덱스 펀드의 창시. 존 보글은 1951년 웰링턴 매니지먼트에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회사에서 빠르게 승진하며 주요 인물로 성장했으나 1974년 회사에서 해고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뱅가드 그룹을 설립하였고 1976년 세계 최초의 인덱스 펀드인 퍼스트 인덱스 인베스트먼트 트러스트를 출시했습니다. 이 펀드는 후에 뱅가드 500 인덱스 펀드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철학 관행은 존 보글은 저비용, 장기 투자, 시장 평균 수익률 추구라는 투자 철학을 바탕으로 인덱스 펀드를 창시했습니다. 그는 액티브 매니지먼트의 높은 비용과 불확실성을 비판하며 인덱스 펀드의 비용 효율성과 예측 가능한 수익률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까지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철학, 저비용 투자. 보글은 높은 수수료와 비용이 장기적인 투자 수익을 잠식한다고 믿었습니다. 시장 평균 수익률. 그는 시장 평균 수익률을 목표로 삼는 인덱스 펀드를 통해 대부분의 액티브 펀드 매니저를 능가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장기 투자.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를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투자 단순화. 복잡한 투자 전략보다는 단순하고 이해하기 쉬운 전략을 선호했습니다. 명언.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투표기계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성공적인 투자에 필요한 유일한 요소는 자신감과 인내심이다. 비용은 중요한 요소다. 높은 수수료를 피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열쇠다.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마라. 시장과 함께 가라. 투자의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이다. 단순하게 하라. 단순함은 장기적으로 복잡함을 이긴다. 인내심은 투자의 미덕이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의 통제다. 시장 평균 수익률을 따르는 것이 최선의 투자 방법이다. 저비용 인덱스 펀드는 일반 투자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다. 교훈 및 업적. 교훈. 보글의 가장 큰 교훈은 비용 절감과 장기 투자입니다. 그는 복잡한 투자 전략을 피하고 단순한 인덱스 펀드를 통해 시장 평균 수익률을 추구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성공적인 투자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업적, 인덱스 펀드 창시, 세계 최초의 인덱스 펀드 출시, 뱅가드 그룹 설립. 뱅가드 그룹은 오늘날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중 하나로 성장. 투자 비용 절감. 보글은 투자 비용을 최소화하는 데 앞장섰으며 이는 업계 전반에 걸쳐 비용 절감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투자자 교육. 보글은 많은 책과 강연을 통해 일반 투자자들에게 투자 철학과 전략을 교육했습니다. 장기 투자 촉진. 단기적인 시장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투자를 유지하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성공적인 투자 사례. 뱅가드 500 인덱스 펀드, 세계 최초의 인덱스 펀드로 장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많은 투자자들에게 성공적인 투자 수단이 되었습니다. 저비용 펀드의 도입. 뱅가드는 저비용 펀드를 통해 많은 투자자들에게 비용 효율적인 투자 옵션을 제공했습니다. 뱅가드 토탈 스톡 마켓 인덱스 펀드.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추적하는 이 펀드는 다양한 자산 배분을 통해 안정적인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뱅가드 국제주식 인덱스 펀드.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여 투자자들에게 분산 투자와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했습니다. 뱅가드 채권 인덱스 펀드. 채권 시장을 추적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었습니다. 실패한 투자 사례. 초기 인덱스 펀드의 낮은 수익률. 초기에는 인덱스 펀드의 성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해 투자자들로부터 비판을 받았습니다. 일부 섹터 펀드의 부진. 특정 섹터에 집중 투자한 펀드들은 시장 변동성에 크게 영향을 받아 부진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국제 펀드의 성과 저조. 일부 국제 펀드들은 기대 이하의 성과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에게 실망을 안겼습니다. 뱅가드의 일부 액티브 펀드. 인덱스 펀드로 유명한 뱅가드이지만 일부 액티브 펀드들은 시장을 능가하지 못했습니다. 기술주 펀드의 변동성. 기술주에 집중 투자한 펀드들은 시장 변동성에 크게 영향을 받아 성과가 불안정했습니다. 주요 인물들과 관계. 워렌 버핏. 버핏은 보글의 저비용 투자 철학에 공감하며 보글의 인덱스 펀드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찰리 멍거. 멍거 역시 보글의 투자 철학에 동의하였으며 그의 인덱스 펀드를 추천했습니다. 피터 린치. 린치는 액티브 매니지먼트의 성공적인 예로 알려져 있지만 보글의 인덱스 펀드 철학을 존중했습니다. 제레미 시겔. 시겔은 보글의 투자 철학을 지지하며 인덱스 펀드의 장기적인 수익률을 강조했습니다. 벤저민 그레이엄. 그레이엄의 가치 투자 원칙은 보글의 투자 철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선활동. 보글은 자선활동에도 열정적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기부하여 교육, 건강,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선활동을 펼쳤습니다. 특히 투자자 교육과 금융 리터러시 향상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존 보글이 꿈꾸는 미래. 존 보글은 투자자들이 저비용 장기적인 인덱스 펀드를 통해 재정적인 독립을 이루고 복잡한 투자 전략 대신 단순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채택하여 성공적인 투자를 실현하는 미래를 꿈꿨습니다. 그는 금융산업이 더 투명하고 공정해지기를 바라며 모든 투자자가 공평하게 혜택을 누리는 세상을 지향했습니다. 결론. 존 보글은 인덱스 펀드의 창시자이자 저비용 투자 철학의 선구자로서 금융산업과 투자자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철학과 명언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유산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보글의 삶과 업적은 단순한 투자를 넘어 올바른 투자 철학과 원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됩니다.